meritz smart에 접속합니다. 팝업 창을 닫아주세요. 메뉴 버튼을 클릭해주세요. 상품, ELS, DLS, ELS, DLS 청약 순으로 이동합니다. 로그인 하시면 내 투자 성향에 맞는 ELS 상품이 보입니다. 예시 화면의 투자자는 성장지향형이며 이 부분은 고객님의 투자 성향에 따라 다르게 보입니다. 투자 성향별 적합한 투자 상품 안내입니다. 체크박스를 클릭하여 해제하면 투자 성향과 관계없이 전체 상품이 조회됩니다. 예시로 나의 투자 성향인 성장지향형보다 높은 위험 등급의 상품을 청약해 보겠습니다. 청약을 원하는 상품을 클릭하시면 투자자 숙려제도 안내라는 팝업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청약을 신청하더라도 청약 확정은 이 영업일 이후 가능하다는 중요한 안내이므로 청약 신청 마지막 단계에서 다시 설명하겠습니다. 내용을 확인하셨다면 체크박스를 클릭 후 확인을 눌러주세요. 최대 수익률과 모집 한도, 상품의 상세 정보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상품을 구성하는 기초자산의 과거 변동 내역을 확인하실 수 있으며 투자설명서를 통해 보다 자세한 내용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내용을 모두 확인하셨다면 청약하러 가기 버튼을 눌러주세요. 청약하실 계좌를 선택하신 후 원화 상품의 경우 10만원 이상 1만원 단위, 달러 상품의 경우 100달러 이상 100달러 단위로 정하실 수 있습니다. 청약 신청 금액을 정하셨다면 확인 버튼을 눌러주세요. 확인 서류를 받으실 방법을 선택해 주세요. 빨간 띠 부분을 클릭하시고 계좌 비밀번호를 입력해 주세요. 금융소비자 유형 확인 안내입니다. 해당 영상은 나의 투자 성향보다 높은 위험 등급 상품을 선택한 경우로 나의 투자 성향에 맞는 상품을 선택하셨다면 노란 박스 칸 내용이 생략됩니다. 투자 성향을 재진단하거나 투자 성향별 상품 분류를 클릭하여 나의 투자 성향에 맞는 상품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ELS 상품은 원금 보존 추구형 상품이 아니므로 이 점 유의하시고 청약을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투자성 상품 적정성 판단 보고서입니다. 내용에 이상이 없음을 확인하셨다면 체크박스를 선택하시고 확인 버튼을 눌러 다음 단계로 이동해 주세요. 선택하신 상품에 대한 투자 주요 내용을 확인하시고 이해 여부에 답변해 주세요.
다음은 자가진단 단계입니다. 6개월 이내 파생결합증권 투자 경험이 있다면 예를 클릭하셔서 투자설명서 확인 단계로 바로 진행할 수 있습니다. 아니오를 선택하시는 경우 자가진단하기 화면으로 이동합니다. 상품의 특성과 손익구조, 위험 요인에 대해 정확히 인지하셨는지 확인 후 다음 단계로 이동하실 수 있습니다. 투자설명서, 간이투자설명서 확인하기 버튼을 클릭해서 내용을 확인해 주세요. 다음 버튼과 확인하고 매수하기 버튼을 누르면 청약 접수 마지막 단계로 이동합니다. 비밀번호를 입력하시면 청약 접수가 완료됩니다. 신청 내역 조회 버튼을 눌러 청약 내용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청약 접수 당일은 확정하기 버튼이 비활성화 상태이며 투자 숙려일 이후 청약 확정을 하지 않으면 청약 접수는 자동 취소됩니다. 청약 접수일 이후 주말과 공휴일을 제외한 2일 영업일을 투자 숙려 기간으로 하며 숙려 기간 다음 날부터 청약 마감일까지 청약 확정이 가능합니다. 숙려일 이후 청약 확정 방법 안내입니다. 상품, ELS, DLS, My ELS, DLS 메뉴로 이동합니다. 로그인 하신 후 청약 신청하신 계좌를 선택해 주세요. 청약조회를 클릭하시면 청약 신청 내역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확정하기 버튼을 클릭하시고 비밀번호를 입력하시면 청약이 확정됩니다. 청약 확정으로 ELS 청약 신청 과정이 모두 완료되었습니다.